분에만 반응하는구나. 들리는 거.
또 리알토야.
아, 잘. 또 자리야.
아, 리알토 존나 어려운데. 씨. 라인 할래? 뽕 줄게.
아, 그냥 라인 라인 할래. 바티도 괜찮고. 어,
그래, 바티 해갖고 너랑 맞춰야겠다.
아 상대 삼 인큐 패작 신고 좀 지금 봤어.
아, 그래?
어, 지금 봤어. 저 얘기였구나.
안녕한가.
딴짓 하고 있었어.
난 그게 안 보여갖고.
아, 넌 안 보인 거야?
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살려서 돌아오는 편이긴 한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.
응, 난 채팅이 안 보여. 상대 채팅은 안 보여. 빨리 이거 바꿔야 되겠다. 설정, 게임 플레이, 조작법인가?
가자 가자 가자.
어디지? 게임 플레이인가? 아닌데? 조작법 맞을 텐데.
뭐, 뭐,
바티스트, ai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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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니? 조준선 점.
일.
됐다. 일단 일단 됐다. 이게 낫지.
뭐뭐 있냐? 오리사 라인이야?
치료해주지.
관리.
완전히 회복시켰다.
어이구,
이따가 애들 붙으면은 앞 내가 이거 해줄게.
여기로 들어와.
그냥 때려. 뚜깝해.
안으로 들어와.
너무 들어가면 안 돼.
나 궁 있어.
응, 왜? 위도, 너 왜? 네가 알았어.
사격 개시!
아, 너 말해주지. 아깝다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나이스.
예전처럼 깔끔하게.
잠깐 가자. 젠야타까지 붙여.
빠져도 됨.
아, 낸 튕겨내기 안 썼어.
치유 파동 활성화.
완벽 관리. 빠져주세요. 빠져주세요.
동진이 왔나 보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또 또 한 번 할게. 그거 불사장치. 뭔 말인지 알지?
물방 나와.
겐지 개피.
여기로 들어와. 목숨 보존하고 싶으면 안에 있어.
다 눕히긴 했어. 일부러.
불사 장치가 파괴됐다.
안 되네.
응. 잘했어.
이제 잡긴 했지.
어, 뭐야 이거.
빠지고 빠져야 돼. 어, 빠져, 빠져.
왜요?
기다려, 기다려.
나 죽었어. 미안.
아깝다. 너 안 잡았으면 더 소랬어.
그래도 최악의 상황은 아니니까.
음.
빠졌어.
돌진 피했더니 <laughs> 갈고리 왔어.
아이고, 망치 있겠구나 생각을 못했다.
깨끗이 나았고 또 다치겠지만.
야, 불, 불사장치 깔았어. 기다려봐. 버텨봐.
아,
불사 장치로 들어와.
아, 불사장치 오진다.
라인, 라인.
모두 치유가 필요해 보이더군.
라인 잡아. 이렇게.
야, 여기 옆에 로도.
아, 이거 로동만 잡으면 막.
너 화강 날리지 말아봐. 안돼.
잠깐만. 아니, 아니, 이거 안 해도 돼. 지금 안 해도 돼. 막았잖아, 막았잖아, 막았잖아. 아껴, 아껴. 어, 이거 잡자, 이거.
치유의 파동을 느껴라.
잡았어. 고우.
아, 막아, 막아.
여기로 들어와.
음, 잘못 땄다 붙여요.
방벽.
미안.
내게서 숨지 못.
어, 막을만한데?
어, 막았어 막았어.
일 초, 일 초. 빨리 잡아야 되는데. 라인 돌진 조심.
라인 컷.
우리 딜러 다 잘하네. 그거 쟤네들 코앞에다가 까는 게 나 차라리.
치유 파동 활성화.
그,
육십 초.
뭐?
뭔 말인지 알지? 그거, 네 그 궁을 존나 멀리 걔네 코앞에다가 까, 까, 까는 거야. 그래야
그냥 내가 쓰기 편한 데 깔고 있어 지금. <laughs> 이해했어 뭔 말인지.
다 때리기 편하지.
어.
겐지 뒤.
완전히 회복시켰다. 치유가 필요해. 여기로 들어와.
아이고 아깝다. 잘했다. 어. 많이 막았다. 자, 오.
어, 나 망치 막을 생각을 일도 안 했지.
잘했어 잘했어. 이건 잘했다.
안정적인 자세로 다시 해보는 거야.
멍 때리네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새 것처럼 깔끔하게.
많이 막았다.
어, 관리 좀 하자, 이제.
야, 궁 오지게 잘 찬다 이거. 바티스트 개사기네.
치유 파동 활성화.
그렇지.
어, 하나도 안 맞아. 튕겨낸 건가? 가자, 가자, 가자.
불 붙었다.
로독. 가자.
잠깐만, 뒤에 겐지 붙어 있어서.
잘한다.
어, 바티 재밌다. 존나 재밌다.
재밌어, 존나 재밌어.
빠져야 돼, 얘들아.
뭐 잔다. 뒤에 겐지. 계속.
음, 빠져야 돼. 어, 자리에 빠져야 돼.
달리는 사람도 있어요. 여기로 들어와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자리에 빠져야 돼.
지금 뭐 하는 거야?
나 알갈.
깨끗이 나았고 다치겠지.
뒤에 조심.
뭐야? 라인 안 죽었어?
어.
라인 왜 안 죽었어? <laughs> 라인 왜 안 죽었어? 방금 좀 황당하네. 말 좀 해주지.
난 왜, 왜 그냥 가지 하고 있었는데?
방배 들어줘야지. 난 디 네 명이나 있는데.
잔다. 겐지 잔다, 뒤에. 겐지 컷. 오케이. 우리 아나, 아나, 아나 케어줘. 오케이.
라인, 라인, 라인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할 일이 남았어.
라인 잡아야 되는데?
우리 다 갔어.
응. 라인 방, 라인,
좀만 버텨.
여기로 들어와.
라인 훔쳤다. 어, 막았다. 오른쪽에 뭐 있는데?
안으로 들어와.
보여줘.
컷.
치유 파동 활성화.
너 힐 밴.
그,
<laughs> 어, 존나 재밌겠다, 바티. <laughs>
아, 아깝다.
야, 바티 존나 좋은 것 같아.
라인 못 죽이면 좀, 어, 조금 어이없었어요. 딜러 새끼들.
아니, 딜러가 뭐, 딜러가 안 보던데?
네 잘못이 아니지.
딜러는 아예 그거 딴 데 보고 있었어. 이 층에 있었어.
그러니까.
어, 너랑 자리야만 그랬어.
그럼 좀 웃겼어.
야, 이 바티 존나 좋은 것 같아, 불사장치.
그러니까 나처럼 난 막아줄 생각인데 걔네들도 딜할 생각으로 그냥 갔어.
응.
멍청한 새끼들이.
불사장치 이거 존나 좋다, 진짜.
다 누가 잡아주겠지 하고.
꺾이는 데마다 깔아놓으면은 너네가 아예 안 죽어버리니까. 와, 개사기네.
딜이 두 배로 들어가니까 안 돼.
아니, 아니. 그거 불사장치, 불사장치.
아,
어. 꺾이는 데마다 깔아놓고, 응.
진짜 다 잘 까, 어, 잘 깔은 것 같아. 바로 안 부셔지게. 뭐, 안 해.
개, 개꿀 빨았네. 내가 바티야.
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.
나도 많이 죽은 것 같은데 별로 안 죽었네.
존나 재밌네. 나 세 번 죽었어.
나
그러니까 다 털릴 때만 우리랑 너랑 나랑 죽은가 봐. 죽었는 것 같아.
느낌은 막 심한 여섯 번 죽은 것 같은데.
재밌어. 바티 개꿀잼. 어. 나 이거 컨트롤을 잘 못 쓰네 근데.
Jump pack. 이게 어렵네.
그거 내가 봤을 때는 다 풀어 안 채우고 한두 칸만 채우고 해도 애들 못 맞춰. 자주 해주면.
아, 그거 언제 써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
계속. 계속 계속.
야타다.
고지대 먹고. 어, 나 왜 자? 왜 죽어?
아이, 우리 딜러 하나 없다.
아, 힐 밴인데 다. 아깝다. 방벽 없어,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
라인 개피.
어, 어, 정크랫 때문에 힘들다.
음. 라인 컷.
어, 아나 여기 있지 않았어?
빠졌지.
왼쪽에 아나랑 가 있다. 아, 나 힐 좀 줘.
안돼, 빠지면은 불사장치 깔아놨는데 빠졌어 니가.
아니, 힐을 주지.
힐도 줬어. 힐도 주고 있었어.
한참 뒤에 있었잖아, 나 그리고. <laughs>
아니야, 딱 줬어. 불사장치 아니었다고.
그래? 못 봤어.
넌 완전히 치유됐다.
근데 힐 좀.
힐 주면서 한 거야. <laughs> 저기 아나궁 받아갖고 존나 세더라.
참, 참. 우리 조금만 밀면 되네.
어어어, 아씨, 겐지. 겐지 언제 줬어? 이 층에 다른 애가 있었는데.
네.
미안.
라인 어디 있어? 아이고, 나 여자.
이 층에 젠, 이, 이, 이 층에 정크랫.
그래도 최악의 상황은 아니니까.
우리 왼쪽 이 층 알지? 거기에 정크랫. 겐지 컷.
라인 어디 갔어? 라인 나갔어? 아, 나갔구나.
다 갈만하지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모두 치유가 필요해 보여.
Good.
라인 돌진으로 갑자기 사라져서 그랬어.
Heal 만했네. 힐 만했다. 어? 나 배치 한 판 남았나?
최고의 플레이.
핵이래 핵.
딜러도 잘했어. 솔저도 잘했어.
존나 세다니까 진짜 이거.
와.
<laughs>
엠지가 몇이야, 저게? 그럼 한 발에.
개쌤.